야, 저번 기록 십이 층 삼 번 방.
Nice.
보상 수령. 뭐야? 아니, 왜 구 층만 줘?
음?
원래, 원래 십 층까지 주지 않아? 에? 뭐, 뭐지? 어쨌든 그것보다 내가, 아, 뭐야, 이, 이 삼십 별 뭐야? 내가 언제, 아, 나비야. 일단 오늘 하려던 게 뭐냐면 개 상남자 파티 만들기. 그니까 개 상남자 파티를 만들어서 이걸 깨보는 거지.
오케이.
일단 그게 카레, 카레인지 똥인지 모를 그런 파티. 그러려면 일단 케이아, 그 소, 카자 어딨어, 카자. 어. 야, 그냥 얘네 셋은 얼굴 보기만 해도 웃겨 그냥. <laughs> 애들이 왜 이렇게 다 좀 멍청해 보이냐?
What?
여기에 베넷까지. 와우. 후반은 좀 정상적으로 가자.
오케이.
일단 느비, 마비카, 아를레키노, 나비야.
음?
와우. 카레 파티, 상남자 파티. 카레인지 똥인지는 먹어보기 전까진 모르는 거예요.
No.
어? 물대포 발사.
이건 어때?
이씨, 시간 걸리는 거 진짜.
바람과 함께.
왜 이렇게 느려?
지루해. 비명을 지르거라. 무능하군.
아, 시내 뭐야?
여기다.
오, 와우, 피했죠?
무능하군.
겉, 아, 와, 근데 <laughs> 이 사 딜 팟은 뭐지? 사 딜 팟? 아까 그 개노답 삼형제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이건. 일단 그래도 십 층은 깨겠지.
너희의 여정은 여기까지다.
마비카, 나비야 궁,
사막의 재물을 바치리.
바로 그 개, 그 용 궁 쓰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평.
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.
사실 이 포딜 팟은 개사기 덱 아니었을까?
No.
아이, 존나 빠른데? 야, 우리도 질 수 없지. 가자. 아, 궁 안 차 있는 거 진짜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No.
야, 궁포를 그렇게 먹고도 궁이 씨, 이거 맞냐?
바람과 함께 구름이 기억 감기 조심.
이번 턴에 궁 쓴다. 궁이 이래도 안 차. 진짜 독하다 독해.
사라져라. 무능하군.
무능하군. 여기다.
아니 왜 이렇게 징징대냐고 할 수도 있는데 씨 궁포를 그렇게나 자 처먹었는데도 궁이 반밖에 안 차니까 내가 그러는 거 아니야. 어? 진짜 아니 뭘 못한다니까 그냥?
모처럼 펼쳐지고 있네요.
뭘 하려고 해도 그냥 응 안 돼 하면서 궁이 그냥 십, 오십 퍼센트 그냥 오십 퍼센트도 아니야, 사십 퍼센트.
고개를 숙여라.
도망갈 생각 마!
사실 그렇게 별로 화는 안 났어.
응?
유튜브니까 그냥 이렇게 억텐 하는 거지. 봐봐, 이만 삼천. 이거 히트인가?
No.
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십일 층을 이걸로 어떻게 깨? 어?
적상세. 어? 보물사냥단? 어?
야, 이거 깰 수 있겠다. 바로 가자. 잠깐. 캐릭터의 일반 공격과 강공격으로 주는 피해 이십 퍼센트. 낙공은 안 될 거 아니야, 이거. 아, 진짜 또 소, 소 차별하는 거지, 또. 젠장 또 차별이야, 씨. 키 작다고 무시하지 마.
응?
어? 소, 그래도, 어, 그래도 잘생겼잖아. 키는 작지만. 절대로 못 때려. 백 퍼센트야, 아직. 와. 어. 와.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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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백 퍼센트, 백 퍼센트. 어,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죽인다.
여기다.
때리지 말라고, 때리지.
비명을 지르거라.
궁? 어, 근데 뭐야.
여기다. 무능하군.
소 궁이 또 찼네?
여기다.
뭐지? 왜 찼지? 아, 적들이 이렇게나 존나게 많은데 당연히 차야 되네.
무능하군.
야, 이렇게나 많은데도 안 차면 진짜 그거는 잘못 만든 거야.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
구름이 숨고
어. 아, 궁포가 안 모여요.
소용없어.
소용없어?
바람이 타고 구름이 가도록.
야,
감기 조심. 비명을 지르거라. 무능하군.
무능하군. 다음.
여기다.
오케이.
무능하군.
와, 딜 잘 들어간다.
무능하군.
피해주고.
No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못 피했죠? 이거 피해야 돼. 어어어어.
얌전히 있어.
<laughs> 개 무서워. 어.
바람과 함께
때리지 마. 야, 뒤진 거 아니지?
낙엽이 지는 안타깝.
와, 씨.
이건 어때?
빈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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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사. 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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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
영원하게.
와, 오백이십육 남았었다.
가까이 가지고.
무능하군.
아, 야. 어어.
여기다.
어어어어. 야, 야, 뭐.
왔구나.
What? 야야, 가능할 거야. 아, 안 될 것 같아.
얌전히 있어.
아, 얌전히 있으랬지, 내가. 어, 피해주고, 피해. 아, 씨.
바람과 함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.
모아주고, 궁. 궁.
미안.
으에. 어.
사라져라.
따라져라. 와, 지금 개 좋다.
여기다.
어?
무능하군. 여기. 무능하군.
무능하군.
지루해.
이거 먹어주고. 이거 피해줘야 돼.
너무 보기 흉해.
씨! 야! 저게 한 번에 지, 아니, 지, 뭐, 이게 맞아?
자유롭게. 구름이 숨.
응? 근데 필요 없어. 어. 뒤져도 돼.
What?
이거 잘 봐줘야 돼. 잘 봐.
여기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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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구, 사십구, 사십구. 어?
일어나라.
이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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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용. 사십구, 사십구. 빡, 빡, 빡. 빨리 궁, 궁, 궁. 쟤네 궁 채워야 돼. 오, 아, 샹!
말도 안 돼.
아, 제발.
일어나라.
나 또 하기 싫어, 진짜. 씨. 몇 분 해? 칠, 아이씨.
또 못 피했어.
아. 케이씨. 아.
좋아, 출발!
뭐야, 어떻게 피했어? 아이씨. 아, 못 피했네. 아, 아, 아.
버틸 수 있어.
와. 카레인 줄 알고 찍어 먹었는데 똥이었네, 이씨. 아, 짜증나.
이번엔 액수가 크군. 여기다.
나와, 어딨어? 아니, 이 새끼 왜 이렇게 늦어? 빨리 나와. 어.
여기다.
불타올라라!
구름이 숨고 길어.
응?
이 순간은 영원한 이게
어. 야. 아니. 아이, 개, 씨. 아니, 씨, 씨, 씨. 빡. 아니. 야. What? Hey.
아, 아파. 바람과 함께.
어, 어, 무서워, 씨. 안 무서워, 이 새끼야.
피해주고! 오오오오오오 야야야야야야 빨리 베넷 베넷 장판 베넷 장판 베넷 장판 베넷 장판 깔고 소 피, 피 회복 좀 해주고. 공 공 오케이.
바람과 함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- 감기 조심. 얼어붙어라.
좋았다.
사라져라.
컷.
여기다.
하겠는데?
무능하군. 여기다.
아이 설마 뒤지게 뒤질 것 같아.
무능하군.
야야야야야야 무서워.
지루해.
지, 아니 진짜
무능하군. 여기다.
어, 진짜 좀 쫄리는데? 응, 안 쫄려. 이겼죠? 잠깐. 야, 잠깐만. 아니, 이거 뭔데? 왜 별 하나가 사라졌냐? 아, 좆까 안 해. 꺼지라 해, 그냥, 씨. 개빡치네, 그냥. 어?
밀물이 내가 돌아왔다.
계속 공격해!
와, 근데 이 포딜팟은 진짜 좋다.
되어라.
그냥 딜 넣는 게 말이 안 되는데? 진짜 나처럼 그 제대로 된 서포터가 없거나 그냥 그 막 돌파를 하지 않았다.
고개를 숙여라.
그러면 이렇게 포딜팟 쓰는 거? 나쁘지.
응?
좋겠어? 아, 십이 층에서도 이걸 쓰는 게 맞냐, 진짜?
No.
애초에 십이 층을 도전하는 게 맞냐? 일단 적상세.
와, 용암 형상. 얘 보스급 아닌가 얘도? 와, 버섯에.
이 새끼! 이 새끼 레이저 쏘는 애 아니야?
No.
맞나?
No.
아이, 안에 족가세요, 씨. 아이, 너무 나쁜 말이고. 꺼지세요.
응?
아, 이것도 나쁜 말인데. 나가세요. 아우, 열받아, 이. 이, 아, 팔 뭔데, 어? 곧 있으면 다음 버전 아닌가?
Yes.
지금 영상 녹화일 기준 구월 팔일인데? 보자, 보자. 어, 이십일 시간 오 분. 그리고 내 원석 천삼백십일. 진짜 개, 진짜 매우 망한 상황. 씨. 아우, 빵빵. 응? 빵빵 뭔데? 나 이것도 못 사. 씨. 아, 다음 버전은 어쩌냐.